신뢰와 정직의 아이콘 저희 안녕마이카에서는 꼼꼼한 점검을 통해서 엔진부터 실내 옵션까지 리프트 무료로 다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보다 좋은 중고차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. 안녕마이카를 잊지 말아주세요. 자, 여기 SKV1에 나와 있는데요. 아마 잘 못 본 매물일 것 같아요. 보통 저희가 많이 하는 게 뭐 그랜저, 제네시스, 뭐 소렌토 모르는 분이 없겠죠. 자, 근데 이제 수입차로 넘어가면 좀 달라요. 벤츠, 다 알죠. E클래스, S클래스. 그리고 뭐 BMW 5 시리즈, 뭐 여러 가지 다 잘 알긴 하는데 오늘 주인공은 렉서스인데요. 렉서스 브랜드 하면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고 오히려 렉서스보단 도요타를 아시는 분들이 훨씬 많죠. 저도 그랬고요. 자, 근데 렉서스 모델 중에서 가장 유명한 건 뭐다?
ES죠.
ES죠. ES 정말 많이 판매가 됐고 또 많이 중고차에서도 문의 주시고 정말 너무 좋다더라 막 이런 얘기 많은데, 자, 오늘은 그쵸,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많이 못 본 차 바로 GS라는 모델입니다. 아, 얼핏 보면은 ES 모델인 것 같아 막 이런 느낌도 들다가도 어라, 모양이 좀 특이하네. 예, 자, 이 차량은 정말 특이합니다. GS 중에서도 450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. 그 중에서도 앞에 전면부 그릴 보시면 알겠지만, 예, 스핀들 그릴이 더 도드라져 보이는 정말 멋있는 차량, 오늘 F 스포츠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. 연식은 2016년식에 11만 킬로 주행을 했습니다. 11만 킬로 주행을 했고요. 가격은 2,550만 원입니다. 자, 무사고의 소니 티타늄 컬러, 거기에 야, 이거 뭐 차가 누유누수도 하나도 없고 정말 제가 봤을 때는 너무 멋스러운 스포츠카라고 해도 생각해도 될 정도로 오늘의 주인공 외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
Give it to me.
자, 외관에서 딱 첫 번째 뭐 전면부야, 오케이 알겠어, 멋있는데, 와, 휠이 약간 AMG 휠 같이 생겼네요. 상당히 스포티한 느낌이 딱 보이고 있고요. 뭐 이런데 사이드 미러 쪽에 블랙 컬러라던가 실내 같은 경우에도 이 레드 컬러로 굉장히 강렬하게 딱 되어 있어요. 확실히 뭐 약간 포르쉐 느낌이랑은 좀 다르죠. 네. 좀 다릅니다. 좀 더 약간 잘 다듬어진 동양의 <laughs> 포르쉐 파나메라는 차량이 있는데요. 파나메라 좀 비슷하겠네요. 이게 지금 뒷좌석을 쭉 당겼더니 거의 공간감이 없잖아요. 확실히 ES랑은 좀 다른 느낌입니다. 좁다는 느낌은 그렇게 안 드는데 하나가 된 그런 느낌, 뭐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. 뭔가 차 안에서 오밀조밀한 느낌이 좀 들면서 아, 이게 확실히 뒷좌석을 위한 그런 용도의 차는 아니겠구나라는 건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자, 뒷좌석에 따로 열선은 장착하셨네요. 자, 뒷좌석에 열선이 없다는 건 뭐다? 예, 이 차는 뒷좌석을 전혀 배려하지 않았다는 거죠. <laughs> 또 어쨌든 뭐 승차 공간이나 이런 거는 다 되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달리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약간 그런 스트레스 해소 같은 그런 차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뒤에가 확실히 ES랑은 좀 다른 느낌으로 지금 좀 나타내고 있는데, 리어 범퍼라던가 약간 우리 또 살짝 4, 5 가면 이 차는 450마력인가? 막 이런 느낌도 들면서 누가 봤을 때 좀 유니크한 맛이 있죠. ES 같은 경우에는 또 좀 부들부들하고 좀 낭창낭창하고 패밀리카 같은 느낌이라면 이 차량은 한 20, 30대 분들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이거 전동 트렁크네요. 그렇죠? 전동 트렁크 딱 되어 있고 뒤에도 확실히 많이 없네요. 제가 알기로 그리고 GS 모델은 후륜 구동 베이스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뒷바퀴 굴림이 됩니다. 여기도 안에 뭐 예비 스페어 타이어인데 스페어 타이어도 되게 특이하고, 예, 안쪽도 뭐 수납 공간을 그렇게 많이 넣을 수 있는 공간은 많이 없어요. 이게 약간 승용차면서 스포츠카? 또 요런 느낌. 아, 확실히 BMW의 6 시리즈 그리고 뭐 4 시리즈, 4 시리즈 정도 좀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일 다 근무해요. 확실히 딱 실내 들어오니까 렉서스 마크 딱 보이면서 전자계기판이 딱 들어오면서요, 여러분들 굉장히 타이트한 모습이 딱 들려지는데요. 확실히 핸들도 약간 D컷이었으면 좀 더 좋았을 법 했는데 뭐 그것까지는 바라지 않고, 야, 약간 옆에는 뱀 비늘 모양 같은 이렇게 좀 되어 있죠. 이렇게 좀 되어 있어서, 오, 열선, 통풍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, 좀 특이한 것 중에 하나가 약간 전기차스러운 모습을 좀 해서 EV 모드를 지원을 하고요. 여기 스포츠, 스포츠 S, S 플러스까지 돼서 약간 AMG 약간 그런 느낌으로 스포츠 플러스까지, 한 단계로도 모자라서 두 단계로 스포츠에 스포츠 플러스까지. 그러면 아마 댐퍼라던가 서스펜션이 조금 더 견고해져서 달릴 때 확실히 더 이제 추진력이나 이런 게 좋을 것 같죠. 안전장비도 되게 많네요. 무슨 차선 이탈이라던가, 여기 보시죠. 차선 이탈도 들어가 있고, 요 생각보다 굉장히 지금 이게 하이브리드라 또 평시나 이럴 때는 되게 조용하고, 그리고 진짜 가운데 창이 엄청 넓어요. 넓어가지고 야, 이거는 뭐 시원시원합니다. 예. 이게 원래 요쪽까지는 없는 것 같은데 여기가 조금 더 와일드해져 가지고 요런 부분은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블루투스는 지원합니다. 내비게이션은 아틀란 내비게이션 정품 들어가고, 블랙박스 하이패스는 따로 전 차주분 달아 놓으셨고요. 그리고 썬루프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썬루프를 틸팅 그리고 슬라이딩까지 쭉 이렇게.
이렇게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메모리 시트 기능이라던가 전동 시트 이런 거 기능 다 돼 있고요. 아, 그쵸. 일명 BSM이 이제 딱 들어와 있네요. 그죠? BSM이 다 이제 옆에 차세 제어 장치 옆에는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기능들, 전동으로 할 수 있는 핸들 조절, 각도, 오토 라이트, 오토 와이퍼하고 이쪽에는 크루즈 기능들 이렇게 딱 들어가 있습니다. 시트가 제가 ES 앉았을 때랑 완전 다릅니다. ES랑 앉았을 때 완전 다르고 뒤에 헤드레스트도 굉장히 푹신푹신한데 좀 뭔가 다른 느낌이에요. 그 ES 같은 경우는 조금 부드러운 느낌이라면 얘는 조금 딱딱한 것까지는 아니야. 딱딱한 것까지는 아닌데 살짝 좀 조여주는 느낌? 이런 좀 느낌이 좀 있네요. 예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아, 요거 옷이 rear sunshade, 네, 그러네요.
우와.
리어 커튼이 딱 들어가 있네요. 오, 이런 걸로 봤을 때는 또 세단의 면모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컵 홀더가 굉장히 좀 널찍널찍하게 돼 있어가지고, 예, 여러분들 충분히 큰 텀블러이나 이런 것도 좋을 것 같고, 뭐 키도 이제 잃어버리지 말라고 처음 메인 키, 또 예비 보조 키까지 두 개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. 타이어 상태하고 엔진 한 번만 더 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 많이 부탁해요. 사랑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마 오늘 이 차량은 전국에도 많이 없을 것 같고요. 또 실제로 그 ES가 살짝 부담스러운데 ES랑은 좀 다른 느낌을 타보고 싶으신 분들에게도 저는 굉장히 좋은 차량이 아닐까 생각이 좀 듭니다. 여기 렉서스의 하이브리드 드라이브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큰 엔진이 딱 들어가 있고요. 딱 때마침 엔진이 다 바로 구동이 걸리네요. 자, 라이트 컷은 이렇게 좀 나와 있는데 DRL 상당히 멋지고요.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 헤드라이트 컷은 이렇게 돼 있으면서 지금 정말 놀란 게 차체가 진짜 낮아요. 차체가 좀 낮아서 4 시리즈 느낌 확 날 것 같아요. 4 시리즈인데 조금 더 좀 부드러운 4 시리즈? 거기에 타이어도 교환을 좀 해놓으셨나 봐요. 상당히 상태가 좋아 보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 좀 어렵게 정말 섭외, 정말 우리 피디님이 열과성을 다해서 <laughs> 저기 있는 거 갖고 여기서 저희가 끄집어 와서 제가 딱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. 아, 상당히 멋있고 앞에 이 부분은 진짜 와, 렉서스에 이런 모습이 있었다니 아마 놀라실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 차량은 수원 SKV1에 오시면 만나볼 수 있겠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을 많이 해주시면 저희가 또 영상을 찍는데 많은 도움이 되니까요. 굳이 오지 않으시더라도 저희가 비대면으로 탁송 보내드리고 할부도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지금 차 정리를 저희가 좀 하고 있잖아요. 뭐 여기 벤츠 지금 요쪽 라인도 좀 쫙 하고 있습니다. 아, 좀 네, 좀 어려운 차가 하나 있는데 그 바로 저기 롤스로이스 컬리너 막 이런 차량도 있어요. 이런 것들은 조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차 정리하다가 저희가 오늘 여러분들께 진짜 너무 근사하고 멋있는 딱 한 대의 중고차 가지고 나왔는데요.
음.
바로 기아 자동차의 더 K9 차량 준비해봤습니다. 이게 전번편에 그 약간 그 파스텔 파란색 있죠.
네.
그거 너무 사랑해 주셔가지고, 근데 그거보다 지금 조금 더 좋은 녀석을 갖고 왔어요.
음.
네, 더 K9이고요. 차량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컬러, 거의 대부분 블랙인데 이거 화이트 컬러입니다. 3.8 4륜의 플래티넘 2고요. 2020년형 19년 6월에 등록한 66,000km, 완전 무사고에 베이지 컬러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데, 야, 일단 이 녀석 진짜 좋습니다. 네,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. 화이트 컬러가 은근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?
네.
보통 K9 같은 경우에 블랙 컬러에다가 플래티넘 그냥 원 정도 하면은 시세가 진짜 싼 거 있죠.
네.
완전 깡통.
네.
그러면 한 1800 정도면 사요.
음.
1800, 1900, 2000 정도면 사고, 그 다음에 조금 옵션 뭐 마스터나 이렇게 좀 놓잖아요.
네.
그러면은 한 2500 정도 합니다.
어.
근데 이제 키로수가 좀 10만 이렇게 떨어지잖아. 그러면 한 3000 정도 초반 정도 하거든요.
네.
이 정도 옵션이죠. 여기서 좀 더 과하잖아.
네.
그러면 저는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딱 이 정도가 좋거든요.
음.
그리고 실내는 이렇게 조합하시면 됩니다.
이야.
이 조합이면 됩니다. 더 필요 없습니다.
이야.
야, 요 디테일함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하는데, 이거를 살짝만 이렇게 켜서 보면 딱 나오면서 뭐 웰컴 등도 너무 예쁘고, 웰컴 계기판도 너무 예쁘고, ambient도 되게 예쁘고, 그래 디자인의 정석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
이야. 와. 아, 너무 멋있다. 와, ambient 진짜 너무 예쁘다. 우와.
저는 이제 딱 보면 요거 너무 예쁘더라고. 요게 이게 스피커를 이렇게 살짝 이렇게 라운딩한 것도 너무 예쁘고, 은은한 컬러, 되게 컬러가 세지 않아.
그러니까요. 와.
저는 기아 자동차가 약간 뭐 당연히 뭐 디자인에 대한 공부도 되게 많이 했을 거고, 저기 그 뒤쪽에 센터 쪽에 있는 저 은은한 ambient, 요 뒤에 여기 쪽에 너무 이쁘잖아요.
음. 네. 우와. 이야. 아, 이게 따로 해놓은 건가요?
예, 그죠? 되게 은은해서 너무 좋지 않아요? 뭐 물론 뭐 K9 같은 경우에 뭐 많이 돌아다닙니다.
네.
근데 이 K9은 전국에 한 대밖에 없죠. 공간 넓고, 요거 조수석 walk-in 제가 조절 다 할 수 있죠. 자, 이제 쭉 빼보도록 해볼게요. 빼면은 어디가?
진짜 너무.
거의 이제 이렇게 해서 뒤에서 자면서 가면 돼요, 여러분들. <laughs> 네. 이제 좀 아쉬운 거는 그 열선이 있는데 통풍은 없어요. 비님 통풍은 좀 없고, 대신에 뭐 공조 컨트롤 이런 거 잘 돼 있으니까 여름에 뭐 에어컨 틀면 좀 시원하겠죠. 뭐 그런 부분은 좀 있지만 공간 받고, 그 다음에 여기도 다 가죽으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가죽으로 이렇게 좀 컬팅으로 소재돼 있는데 여기 다 소재 자체가 되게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. 크레 스피커가 딱 들어가 있고요. 아쉬운 건 또 이렇게 이게 전동이 아니라서 이런 부분 조금 아쉽고. 자, 뒤에는 이제 플래티넘 2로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전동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. 이제 공구 키트 들어가 있고, 여기 따로 호일 매트로 아주 깔끔하게 좀 정리정돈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뒤에 후면부는 테일 램프하고 여기 휠이 사실 이게 또 BBS 휠을, BBS 이거 최고급 또 굉장히 비싼 휠 아닙니까 이거?
아, 또 이쁜 BBS.
예, 이게 화이트 컬러에 깔을 딱 맞춰가지고 굉장히 역동적이고 스포티한 느낌을 넣은 것 같아요. 실내 한번 타보시죠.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 일 다 근무해요. K9 한 바퀴 제가 시승 한번 해드릴게. 내가 K9에 탔다. 제가 이제 핸들을 잡았다. 이러고 이제 딱 출발할 거 아닙니까, 그죠? 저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되게 좋은데요? 딱 이게 약간 주황빛으로 되어 있거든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상당히 잘 보입니다. 약간 시인성이 되게 좋고요. 예, 그래픽이 좀 화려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약간 여러분도 또 상상을 해보세요. 딱 집에 퇴근길이야. 차를 딱 탔어. 이 크레 딱 사운드로 해가지고 딱 이 클래식이 딱 이렇게 나와.
노래를.
클래식이 쫙 나와. 그러면서 이제 집에 퇴근하면서 오늘 하루를 쫙 마감하는 거죠.
와, 멋있다.
그러면서 그죠? 예, 승차감은 좀 편안해. 편안함의 극강의 편안함. 소음도 없어. 조용해.
K9 타는 아빠.
딱 해가지고 집에 가서 우리 아이들과 좀 즐거운 뭐 얘기 나누고, 오늘 하루 회사에 있었던 스트레스 막 이런 것도 좀 이렇게 드라이브 하면서 뭐 쫙 정리를 하는 거죠. 아, 인생 뭐 있냐. 뭐 7 시리즈처럼 대단한 차는 아닌 건 맞아요. 그건 아니야. 그렇지만 나를 좀 편안하게 해주고 좀 이렇게 relaxing하게 해주는, 약간, 그리고 실내 누군가를 딱 탔을 때 뒷좌석 승차감도 그렇고 옆에 사람들도 그렇고 뭔가 이루 말할 수 없는 고요함, 편안함이 쫙 몰려드는 것 같지 않습니까? 편의 장비 하나 두 개 정도, 뭐 이런 카메라 이런 거 있어주면 좋죠. 뭐 사실 뭐 여기에서 뭐 액티브 에코니 뭐 커스텀이 사실 뭐 이런 것까지는 뭐 이게 스포츠 성능까지 이런 거는 잘 모르지고, 뭐 핸드폰 충전기 뭐 없으면 어떻습니까? 예, 이런 상상이 좀 되셨나요? 반자율주행 들어가 있고요. 예, 고속도로 운행하시는 분들은 요즘 반자율주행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런 조명들도 너무 따뜻하고, 유보에 뭐 하이패스에 이거 around view 있었나 혹시? 어뷰네요. 또 around view. 또 파킹 이제 집에 왔어. 이제 파킹하고 집에 이제 딱 주차하면서 딱 들어가는 거죠. 딱 하면서 딱 내리면서 이제 삐빅하고 집에 들어가면 끝난 겁니다, 오늘 하루. 옆에 측후면하고 메모리 시트 뭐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, 엔진 한번 볼게요. 구독, 좋아요 한 <laughs> 알람 설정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뭐 여러 가지 과시용도 있고 뭐 그렇긴 하겠지만 신차로 사기엔 부담스럽잖아요, 그죠? 네, 중고차로는 여러분들 3천만 원대 누릴 수 있는, 뭐 안에도 사실 이 정도면은 너무 최고급 아닙니까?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? 아, 진짜 갖고 싶네요. 여러분들 이거는 지르셔도 됩니다. 아, 좀 마음속에 올해 뭔가 한번 터트려 봐야지 이 정도는 하셔도 충분히 다 메꿔집니다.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야, 오늘 왜 이렇게 다 좋아 차들이? <laughs> 마지막으로 이 차량에 대한 관심 있는 분들은 자세한 상담은 대표전화 연락 주시고요. 정보 어디 비대면 탁송 할부 가능합니다. 요거 그냥 믿고 그냥 탁송 맡겨주시면 저희가 깔끔하게 해서 집 앞까지 배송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